본 영상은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처음 학습자 또는 과제 작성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출하여 평가를 받은 과제 작성글을 읽은 영상입니다. 다만 내용을 그대로 복사하지 않기를 바라며 본인의 글을 작성하기 위한 참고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복제 혹은 인정되지 않은 인용으로 인해 받은 불이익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모든 방송대 학우분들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출석수업 과제물 평생교육방법론 문제 일. Andragogy와 pedagogy의 차이점을 설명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생각, 동의 여부 등을 기술해 보십시오. 십 점. 이분법적 측면에서 보는 andragogy와 pedagogy의 차이점은 학습자, 경험, 학습 준비성, 학습 지향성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Pedagogy 학습자는 아동이나 청소년들로서 선생님의 가르침이나 학교에 편성된 교과목에 의존적입니다. Andragogy 학습자는 주로 성인이 대상이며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합니다. Pedagogy 학습자 경험은 문제 제기 단계에서나 환기 단계에서 제한적으로 사용될 뿐입니다. Andragogy의 학습자 경험은 역할 수행 동안 얻어진 것이므로 학습의 전 과정에 유용한 자원입니다. Pedagogy는 교육 과정에 따라서 학습 준비도가 결정되고 교육 과정이 학령에 따라 표준화됩니다. 따라서 같은 학령층인 학습 준비도가 같습니다. Andragogy는 학습자의 학습 준비도에 따라 교육 과정이 편성됩니다. 학습의 진행 단계는 교육 과정보다 학습자의 학습 준비도에 맞게 정해져야 합니다. Pedagogy 학습 지향성은 학습자가 성인이 되었을 때를 대비하여 학습이 이루어지므로 교과목 지향적입니다. Andragogy 학습 지향성은 학습자가 현재의 실생활에 활용하도록 학습하므로 성과 지향적입니다. Pedagogy와 andragogy를 이분법적으로 비교했을 때 andragogy가 더 긍정적인 교육 방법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비교 설명의 단어에서도 pedagogy에서 사용하는 의존적, 제한적, 표준화 등은 폐쇄적인 의미로 해석되고 andragogy에서 사용하는 자기주도적, 유용한, 성과지향적 등은 발전적인 의미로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pedagogy의 교육 방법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Andragogy는 pedagogy가 나온 이후에 등장했기 때문에 pedagogy 교육 방법이 가진 이론적 준거를 보완합니다. 이러한 교육 방법은 시대적으로나 실질적인 학습자의 수준을 고려할 때 그 상황에 맞게 활용되었고 학습자의 수준이 향상됨에 따라 교육 방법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교육 방법은 pedagogy와 andragogy로 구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연속론과 직교론이 의미하는 학습자 구분 역시 개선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 역시 pedagogy와 andragogy라는 두 가지 개념에서 그 한계를 벗어나지 않고 어디까지 포함시킬 수 있느냐를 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육은 학습자의 성향과 환경 등에 따라 상황에 맞게 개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보통신기술의 발전으로 학습은 늘 어디에든 존재합니다. 획일적인 교육이 아닌 개인 각자에게 필요한 창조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문제 이. 성인 학습자의 학습 장애 요인을 신체적, 인지적, 정의적 측면 중 한 측면을 선택하여 기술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성인 교육 방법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십 점. 사람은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신체적 요인은 성인 학습자의 학습 장애 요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신체적 특성은 성인 전기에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직장, 가정 등 다양한 사회생활에서 생긴 스트레스로 인해 정신건강은 좋지 않습니다. 성인 전기의 감각 기능은 가장 좋은 상태를 보이다가 성인 전기 이후에 감퇴합니다. 성인 중기의 신체적 특성은 예비 능력이 저하되고 체력과 근육 협응력도 떨어집니다. 또 시력과 청력이 둔해지며 미각과 같은 감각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성인 후기의 신체적 특성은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몸을 움직이는 속도와 힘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반응 속도가 둔화하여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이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성인 후기의 감각 기능은 잘 보지 못하고 잘 듣지 못하여 학습장애를 느끼게 됩니다. 성인 학습자의 신체적 장애, 학습장애 요인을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성장하여 노화에 이르고 결국 죽게 되므로 감퇴하는 신체적인 요인은 누구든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다만 급격한 신체적인 변화를 방지하고 좋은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운동한다면 오랫동안 학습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성인 학습자는 꾸준히 운동하려고 하지만 일반적인 생활 외에 방송대에서처럼 학습하고자 하면 운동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은 방송대에서만 하는 학습이라고 볼 수 없고 평생교육기관에서 생활체육이나 운동 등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학습은 대부분 지식이나 기술, 기능을 배우는 활동이며 그 안에 체력을 유지하고 증진하기 위한 활동은 부족합니다. 따라서 방송대학에서 학습하는 상황에서 보-, 생각할 때 방송대 교과목은 기본 전공 과목 외에 건강을 관리하기 위한 학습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요즘에는 시청각 자료를 이용해서 집안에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와 같은 동영상 공유 플랫폼을 통해서 전문가의 건강관리 강의를 보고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고 방송대에서 생활체육 지도자가 신, 생활체육 지도과가 신설되는 등 거-, 가능한 프로그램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방송대에서는 학사과정 동안 건강관리를 위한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교과목을 신설하고 학생들이 이수하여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한다면 노화나 질병으로 인한 자신의 신체 변화와 과정을 이해하도록 하여 성인 학습자의 신체적 학습 장애 요인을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학습자는 스스로 건강관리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의 신체적인 조건에 맞도록 학습 과정을 진행하는 것을 어렵게 하는 무리한 활동을 자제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도록 합니다. 학습자는 건강상 이상을 느낄 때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치료에 나서야 하며 적당히 휴식해야 합니다. 학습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다른 사람들과 같은 속도로 학습하는 것보다 자신의 페이스에 맞게 학습 과정을 설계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효과적인 학습이 진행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문제 삼. 성인교육에 적용될 수 있는 일반적 교수 원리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제시하고 그 가운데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원리와 그 이유를 기술하십시오. 십 점. 성인교육 방법의 일반적 교수 원리에는 자발학습의 원리, 자기주도적 학습의 원리, 상호학습의 원리, 실용성의 원리, 다양성의 원리, 능률성의 원리, 참여성의 원리, 유희오락성의 원리가 있습니다. 자발학습의 원리는 성인 학습자가 교육받는 것을 중단할 수가 있고 강제적으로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는 자유의사에 의해 교육이 진행되는 것에 대해 성인교육 담당자가 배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주도적 학습의 원리는 개인이 학습의 주체가 되어 학습을 위한 과정 대부분을 스스로 결정하고 평가하는 학습을 의미합니다. 상호학습의 원리는 성인 교육에 참여한 학습자들이 다른 학습자의 학습에 도움을 주며 서로 협력하는 학습을 진행하는 원리입니다. 실행성의 원리는 학습자가 자신의 삶에서 필요한 학습을 하려고 하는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성의 원리는 성인 학습자는 계층, 나이, 성별, 학력 등 다양한 사람으로 구성되고 학습의 동기와 목적이 다양하므로 교육 대상과 상황에 맞는 교육 방법으로 학습을 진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능률성의 원리는 성인 학습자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식해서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의 학습 효과를 얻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참여성의 원리는 성인 교육이 자율적으로, 자율적 의지로 진행되고 있어서 학습자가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유희, 오락성의 원리는 성인 학습자가 학습을 오락처럼 즐길 수 있다면 학습자가 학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학습의 효과가 더 향상될 수 있다는 원리를 의미합니다. 성인 교육에 적용될 수 있는 일반적 교수 원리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원리는 다양성의 원리입니다. 성인 학습은 시작부터 다양합니다. 교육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학습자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식은 먼저 존재할 수 있지만 사람이 없다면 지식은 아무런 가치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 지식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지식이 생활로서 경험으로서 작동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인 학습은 처음부터 획일적으로 진행할 수 없습니다. 다양성의 원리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학습자의 나이, 성별, 학, 학력, 학습, 능력, 배경 지식 등 사람마다 조건과 환경이 달라서 일반적인 교육을 할 수 없고 각자가 필요로 하는 지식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육자는 학습자가 개별적으로 어떤 지식이 있어야 하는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육기관은 일정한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학습자가 이것에 맞추도록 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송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송대학은 일반적인 대학과 다른 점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학습자 대상이 다양합니다. 방송대학은 학사과정에 전공 교과목이 있고 공통으로 필수 교과목을 이수해야 전공 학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특정한 이름을 가진 전공을 했는지가 중요하지 않고 어떤 교과목을 배웠는지를 중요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전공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필요한 배움을 위한 학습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또 지금은 여러 학위를 가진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서 어떤 전공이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배움이 취업을 위한 목적은 아니지만 정부기관이나 공기업, 일부 기업에서는 지원서에 전공이 아닌 어떤 교과목을 수강했는지를 기재하도록 합니다. 따라서 성인 학습은 이러한 다양성을 기반으로 하여 욕구를 충족하고 개인 상황에 맞춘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양성의 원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평생교육 방법론 출석수업 과제물이었습니다.